퇴근하고 싶다. 아니야, 스웩.
어, 어, 안녕하세요. 모자에 선글라스에 마스크? 십중 팔구 연예인이다.
여기 앉아도 되나요, 스웩?
아, 예, 빈자리 편한데 앉으시면 됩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모른 척 해야겠다. Hello. 어, 형! 어제 바이킹 여덟 시 근무 형이었어요.
여덟 시? 어, 나야.
혹시 지디 맞아요?
뭔 소리요?
뉴스 기사 보세요. 어제 지디 롯데월드 놀러 갔다 왔대요. 바이킹 타고.
아, 스웩, 스웩.
십중 팔구 연예인이다.
아, 어쩐지 삐딱하게 앉더라. 아, 저 한 번 더 기다렸다가 맨 뒷자리 타도 돼요?
아, 예, 물론이죠. 네, 이쪽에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니, 저도 맨 뒤요. 손님들이 맨 뒷자리 앉으시네.
아, 여러분, 맨 뒷자리만 좋은 자리 아닙니다. 여러분, 왼쪽에 맨 뒷자리 앞에 앞에 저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아십니까? 어젯밤에 바로 지디가 탔던 바로 그 자리입니다. 지금 가시면은 지디의 향기, 지디의 따뜻한 온기가 의자에 남아있습니다. 자리도 보시면 약간 삐딱하게 있지 않습니까? 오늘 밤은 삐딱하게. 지금 바로 뛰어가서 개척 그래요 하세요. 오, 지디, 지디, shout out 지디. Thank you so much, 지디.